안녕하세요. 제모의사 고우석입니다. 지난 편에 왜 제모용 레이저가 다양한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었는데, 이번 편에는 기계만 있으면 그 기계가 제모 효과를 결정짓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레이저들입니다. 이것 이외에도 더 많이 있지만 여기 보여지는 레이저만 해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보이고 있습니다. 각각에 대해서 나중에 다시 설명드릴 편이 있겠지만 오늘은 같은 레이저를 사용한다고 해도 왜 의사마다 병원마다 영구적인 제모 효과가 다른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같은 기계 또는 같은 레이저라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레이저인 경우에 파장이 같아야 합니다. Wavelength라고 하죠. 두 번째는 pulse duration이 같아야 합니다. 레이저 빛이 나가는 시간을 pulse duration이라고 하고 그 레이저 빛이 나가는 시간이 같아야 같은 레이저입니다. 세 번째로는 제모용 레이저인 경우에는 피부 냉각 장치가 같아야 합니다. 아포지와 젠틀맥스 프로인 경우에는 냉각 장치에서 두 기계가 극명하게 달라집니다. 네 번째로는 피크 파워가 같아야 합니다. 즉 단위 시간당 나가는 에너지가 같아야 같은 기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네 가지 정도가 같고 특별한 기계적 하자가 없으면 동일한 레이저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같은 레이저를 사용하면, 같은 제모용 레이저를 사용하면 의사와 상관없이 같은 제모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렇지 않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의사가 여러 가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의사가 기계적 선택을 할 수 있는데 그 선택이 의사마다 다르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부분에 차이가 있을까요? 첫 번째는 단위 면적당 에너지, 줄 per 제곱센티미터, 즉 제곱센티미터당 몇 줄을 에너지를 전달할 것인가는 의사가 선택해야만 합니다. 기계마다 그 선택의 폭도 다르고 의사마다 선택이 다르기 때문에 결국 의사가 어느 정도 강도로 특정 부위의 털을 제거할 것인가를 선택하는 것이 그 환자의 영구적인 제모 효과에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환자분들이 생각하기에는 모든 의사들이 같은 기계를 사용하면 같은 강도로 시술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위에서 말씀드린 pulse duration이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pulse duration이 같다는 것은 선택의 폭이 같다는 뜻이고 실제 의사가 시술할 때는 기계에 따라서 차이가 나지만 대개 10ms에서 한 100ms 정도 폭 내에서 선택을 하게 되고 또 일부 기계인 경우에는 그것보다 더 작은 에너지를 선택하기도 합니다. 즉 30ms를 선택할 거냐, 100ms로 시술할 것이냐, 또는 경우에 따라서는 10ms 이내의 3ms, 5ms 등 1000분의 3초, 1000분의 30초, 10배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pulse duration, 레이저 빛이 나가는 시간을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시술 결과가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어느 하나의 pulse duration으로 모든 털들이 잘 제거된다면 좋겠지만 실제 털들의 굵기가 다르고 밀도가 다르고 피부 색이 다르기 때문에 이 pulse duration도 선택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으로 냉각의 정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위에서 피부 냉각 장치가 같아야 같은 레이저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같은 냉각 장치가 달려있다 하더라도 냉각 장치를 끌 수도 있고 어떤 기계인 경우에는 0도씨에서 20도까지 피부 냉각 장치를 온도를 선택할 수 있기도 합니다. 5도씨로 픽스되어 있는 기계들도 많이 있는데 5도씨로 픽스되어 있는, 고정되어 있는 경우라 하더라도 끄고 치료할 수도 있고 5도씨로 치료할 수도 있고 또 5도씨를 1초 접촉할 수도 있고 0.5초 접촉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냉각의 정도는 큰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실내 온도를 의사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계적 성질이라기보다는 물리적 성질을 선택하는 것인데 피부 온도를 더 낮추어서 안전한 치료를 하기 위해서 저의 경우에는 실내 온도를 1년 내내 20도씨로 유지하고 있는데 20도씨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만한 냉각 장치나 온도 조절 장치가 필요합니다. 즉 1년 내내 아무 장치를 달지 않은 시술실에서는 한 겨울에는 10도, 15도, 여름에는 한 27, 8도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그 효과가 계절별로 동일하게 나타나기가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의사 시술의 테크닉이 동일할 수 없습니다. 의사마다 시술하는 테크닉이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여러 가지 위의 의사의 기계적 선택과 겹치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첫 번째로 수직을 지켜서 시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레이저 치료에 있어서는 레이저 빛이 수직으로 피부에 전달된다는 것을 전제해서 모든 기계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수직을 지키지 않는다면 불규칙한 치료가 되고 결국은 효과를 정확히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즉 수직을 지킨다는 것은 어느 한 부분에는 수직이 지켜졌다 하더라도 피부 표면이 굴곡이 있기 때문에 그 피부 표면에 따라서 수직을 맞추기 위한 노력을 하지 않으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수직이 꽤 쉽게 깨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직을 유지한다는 것은 의사가 항상 시술하는 전 과정 내에 수직을 지키려는 노력을 하고 신경을 쓰고 있다는 의미를 내포합니다. 두 번째로는 위에서 강도를 선택한다고 했는데 강도를 적절하게 선택했다 하더라도 의사가 경험이 많아지고 시술 부위에 따라서 반응에 대한 어떤 노하우가 생기기 시작하면 그 선택의 폭이 급속도로 증가합니다. 저의 경우에는 대개 10에서 60줄 정도, 즉 6배 정도 편차를 보이는 시술을 하고 있는데 극명하게 달라지는 경우에는 기계에 따라서는 10배 정도까지 약하게 치료하기도 하고 10배 강하게 치료하기도 하는 의사 시술의 노하우 또는 경험에 따라서 그 선택의 폭은 극명하게 차이가 나게 됩니다. 결국 이것이 효과에 영향을 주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로는 시술 속도가 의사마다 부위마다 차이가 나게 됩니다. 어떤 부위는 1초에 3번까지 레이저를 빠르게 쪼여도 별 문제가 없이 치료를 할 수 있는 부위가 있는 반면에 밀도가 높고 털이 굵은 경우에는 2초에서 3초에 한 번 정도로 시술 속도를 늦출 때만 충분한 영구적인 제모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즉 1초에 3번과 1초, 2, 3초에 한 번을 비교한다면 6배 정도 속도가 느려지는 것이죠. 물론 이 이외에 팁을 닦는다든가 또는 중간중간에 bulk heating을 피하기 위해서 좀 쉰다고 하면 그 편차는 더 커지지만 간단하게 설명하면 적어도 5배 정도의 편차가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누락 부위를 최소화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누락 부위를 최소화한다는 것은 다른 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의사의 성격하고 관계가 있기도 하고 습관 또는 노력, 연습 등등 다양한 팩터에 의해서 그 의사의 실력의 편차를 보이게 됩니다. 즉 이런 같은 기계라 하더라도 의사의 기계적 선택이 다를 수 있고 시술 테크닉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동일한 제모 효과를 보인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즉 의사마다 환자마다 최선을 다해서 치료하는 것만이 영구적인 제모 효과를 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같은 레이저를 사용하더라도 조건이 바뀌고 시술 방법이 바뀌고 의사의 노하우가 달라지면 영구적인 제모 효과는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심지어는 같은 제모용 레이저를 사용하고 있고 동일한 파워로 시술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7번 시술을 하고 실패해서 온 환자를 제가 치료한 경험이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기계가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기계와 의사의 지식과 경험과 노력이 합쳐져서 영구적인 제모 효과를 본다는 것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